당뇨병 치료에 도움이 되는 시나몬. 당뇨병 치료에 도움이 되는 시나몬. 시나몬은 당뇨병에 좋긴 하지만 다른 치료를 받고 있다면 의사와 먼저 상담해본 후에 먹는 게 좋다. 부작용이 생길 위험이 있기 때문이다. 시나몬은 실론계피나무에서 얻을 수 있는 향신료이다. 수백 년 동안 약으로도 사용되었고 요리를 할 때에도 사용되었다. 요즘도 요리를 할 때 음식의 맛을 내고 향을 내는 목적으로 사용된다. 그리고 당뇨병 등 여러가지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홈치료제를 만드는 재료로도 사용된다. 영양분과 활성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당뇨병 환자의 포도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활용될 수 있다. 물론 이것을 증명할 수 있는 과학적 근거가 더 필요하긴 하지만 꾸준히 챙겨 먹으면 이 증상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것만은 분명하다. 당뇨병이란 제1형 당뇨병은 만성 질환으로 혈액에 설탕이 과도하게 많이 축적되는 게 특징이다. 이 질병은 유기체가 포도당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게 된 질병이다. 포도당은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 꼭 필요한 성분이다. 하지만 우리 몸이 이 성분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 혈액에 쌓이게 되고 결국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친다. 그리고 당뇨병은 발병 원인에 따라 여러 가지 유형으로 구분된다. 제1형 당뇨병, 제2형 당뇨병, 당뇨병 전증 임신성 당뇨병 별표 참고 글. 제2형 당뇨병 치료에 도움되는 7가지 허브. 당뇨병에 걸리는 원인. 우리 몸이 인슐린을 사용할 수 없거나 췌장에서 인슐린이 너무 적게 생성될 때 당뇨병에 걸린다. 제1형 당뇨병은 아직 그 원인이 분명하게 밝혀지지 않았다. 면역계 혼돈과 인슐린을 생성하는 세포 악화와 관련되어 있다고만 알려져 있다. 제2형 당뇨병은 당뇨병 전증과 비슷하게 인슐린에 대한 내성이 있거나 인슐린 생성이 낮을 때 나타나는 질병이다.
그리고 임신성 당뇨병은 인슐린 세포에 대한 내성과 관련된 호르몬 요인으로 인해 생기는 질병이다. 위험 요인, 당뇨병에 걸릴 위험이 커지게 하는 요인들이 있다. 가장 일반적인 요인은 다음과 같다. 당뇨병 가족력, 과체중, 비만, 오랫동안 앉아서 생활하는 습관, 면역체계에 유해한 세포가 있는 것, 콜레스테롤 및 중성지방 수치가 비정상적인 것. 당뇨병을 치료하기 위해 시나몬을 사용하는 이유. 시나몬은 당뇨병을 점진적으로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향신료이다. 물론 기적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꾸준히 챙겨 먹으면 혈액의 포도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는 2003년에 발표된 어떤 연구에서 입증되었다. 이 연구는 제2형 당뇨병 환자 60명에게 매일 시나몬을 1에서 6g을 먹게 했다. 40일 후 포도당 수치가 18-29% 감소되었다. 그리고 식사를 할 때 시나몬이 포함시키면 당뇨병 및 심혈관 질환과 관련된 위험 요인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 설명했다. 별표 참고 글. 시나몬의 다양한 효능. 시나몬 섭취 방법. 시나몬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 하지만 당뇨병을 치료하기 위한 목적으로 먹을 때에는 실론, 시나몬을 추천한다. 전반적으로 이 향신료를 너무 많이 먹으면 역효과가 날 수 있으므로 너무 많이 먹지 않도록 유의해야 한다. 매일 3에서 4g만 먹어도 효과를 볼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음료나 디저트에 넣어 먹는 걸 선호한다. 그래도 된다. 하지만 치료의 목적으로 먹을 때에는 차로 만들어 마시는 게 가장 좋다. 재료: 간 시나몬 2분의 1톤, 2g, 물 1컵, 250ml. 만드는 방법. 끓는 물에 간 시나몬을 넣고 뚜껑을 덮는다. 5분에서 10분 정도 그대로 두었다가 시나몬만 걸러낸다.
복용 방법. 아침에 일어나 공복 상태에서 이 차를 마시고 오후에 한 잔 더 마신다. 참고. 당뇨병 때문에 다른 치료를 받고 있다면 의사와 먼저 상담해본 후에 먹도록 한다. 당뇨병은 완치할 수 없는 복잡한 질병이다. 당뇨병이 있어도 생활습관을 향상시키면 그냥 일상적인 삶을 살 수 있다. 시나몬을 챙겨 먹고 먹는 음식도 신경 써서 먹어야 한다. 합병증이 생기는 것을 막으려면 가공 설탕을 먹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